희망발언대 순서입니다. 오늘은 도내 공무원 가운데 최연소로 지적기술사 시험에 합격한 고령군청 민원과 이수빈 주무관을 소개합니다.
어릴 때부터 지적 관련 업무에 종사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기술사라는 목표를 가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무적으로도 제가 업무를 하면서 부족한 부분에 있어서 더욱더 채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겼었고, 주변 선배님들의 도움이나 하여튼 다른 지인분들의 조언으로 인해서 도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서 도전하고자 하게 되었습니다. 시험 과정이 그렇게 순탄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주관식 시험이기 때문에 암기해서 합격하는 시험이 아니라서 쓰는 연습도 많이 필요했고, 퇴근 후나 점심시간이나 그런 시간들을 많이 활용했습니다. 그리고 업무를 하면서도 이 기술사 입장에서 고민을 해보는 등 지식을 제 것으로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실기는 이 면접이라서 다른 선배님들과 모의 면접을 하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결국에 다른 지인분들이나 선배님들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성인이 된 이후부터 계속 취업을 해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학력이 고졸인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몇 년 안에 대학교 진학을 일단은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문적으로도 제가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싶고, 업무적으로는 아직까지 그 선배님들한테 배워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술사로서 항상 배워가고 탐구하는 자세로 임할 예정입니다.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청년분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한마디 드려보자면, 이 남들의 가치에 맞는 그런 목표보다는 본인 가치에 맞는 목표를 세워서 이 인생을 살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목표를 세웠으면 더 이상 고민하기보다는 실제로 움직여서 하나씩 하나씩 해소해 나가다 보면 더욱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본인의 가치가 올라가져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루틴을 정해서 규칙적인 그런 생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금전적으로 좀 돈이 되는 기술사도 있지만, 저는 사실 그런 것보다는 제가 이 업무 자체에 대해서 되게 애정이 있기 때문에 실무적인 역량을 키움과 동시에 제 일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더욱더 실무적으로 역량을 키우고 싶어서 한 거라서 아직까지는 공직사회에 있을 생각입니다. 이 공무원으로서 더욱더 질 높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